안녕하세요. 지금은 코드입니다. 오늘 즐거리 라스트 헌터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이젠 오늘은 결정을 지어야 됩니다. 보스전에서 제가 타고 다닐 공룡은 히드라로 정했어요. 일단 정했는데 풀어놓고 어쨌든 방생딜 할 애가 필요하잖아요. 일단 후보로 제일 강력한 애가 이 키메라이긴 한데 아직은 후보 같은 느낌? 뭔가 탁 정해진 느낌이 없어가지고 조금 더 찾아보고 1부에는 정합시다. 일단 이것저것 다 뭐 피리아로 몇 마리 한번 찾아보고 없으면은 그냥 키메라로 하는 걸로 하도록 합시다. 그래서 2부에는 히드라 제가 잡아놨거든요. 고랩을 하나. 이거를 브리딩하고 또 방생딜 할 아이 브리딩하고 그리고 공격력도 한번 보고 합시다. 우리 디바인 저 이상한 거 막 써야 되는데. 그렇지, 저건데. 예전에 봤던 저건데. 이건가? <laughs> 나중에 한번 봅시다. 일단 이렇게 해놨고. 뭐 가방 떨군 건 없지, 여기. 있네. 혹시 모르니까 다, 일단 다 회수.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저거만 별거 없고. 자, 일단 돌다 돌다 상당히 오래 돌다 겨우 발견한 게 아크 에디션 뭐시기 모드 있잖아요. 거기에 나오는 이 아이입니다. 근데 그다지 좋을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<laughs> 무서워요. <laughs> 안장 이렇게 입으면은 이렇게 입고, 아 근데 어두워. 잠깐 일로 와.
생긴 거는 등에 뭐 모래 속에 상어처럼 다니더라고요. 이 지느러미 빼놓고 막 그 모래 속을 막 헤엄치듯이 다니는, 공격할 때 막. 일단 봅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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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거 모르겠고 재미? 그래? 도망쳐! <laughs> 그래? 당겨놓고 우클릭할까 내려가고 여기 숨어두고. <laughs> <laughs> 솔직히 보스에서 쓴다? 아니야. 특히 만티코어는 이런 장난스러운 걸로는 하면은 힘들어지기 때문에. 오케이! 그러면은 준비 끝. 제가 디바인알로도 뭐가 필요한가 뭔가 하려고는 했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. 저 뭘 해야 될지. <laughs> 포기. 돌다가 일단은 키메라 고렙으로다가 잡아놨고, 여기 히드라도 고렙으로 잡아놨지 미리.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브리딩 한번 합시다. 일단 내니는 뽑는 걸로 할게요. 머리카락 밀기 싫어. <laughs> 머리 밀기 싫어. 네, 다음 시간에 봅시다. 다음 시간 내일 봅시다. 아우 진짜 올해는 했는데 뭐 계속 한 20분은 날아다녔는데 이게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서 두려워. 봅시다. 구독 눌러주세요.